친구들, 우리는 4월 한 달 동안 부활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우리 친구들까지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 과연 어떤 곳일까요? 우리 5월 한 달 동안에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함께 배워볼 거예요. 그럼 오늘 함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어? 누군가 길에서 말다툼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니 얼굴이 많이 본 얼굴인 것 같은데요. 헉! 예수님의 제자들이 글쎄 길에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언니 오빠 혹은 동생이랑 싸우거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친구랑 싸우거나 하면 부모님이 왜 싸웠니? 이렇게 물어보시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너희들 아까 왜 다퉜니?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대답을 했을까요? 아니요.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너무너무 부끄러웠기 때문이에요. 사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누가 높은 자리에 앉게 될지를 두고 신나게 싸웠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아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들 으뜸이 되고 싶니? 1등이 되고 싶니? 그렇다면 너희는 꼴찌가 돼야 돼. 그리고 모든 사람을 도와주고 섬겨야 한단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이 알쏭달쏭하죠. 1등은 1등인데 왜 1등이 꼴찌가 돼야 된다고 하시는 걸까요? 그리고 1등이면 높아져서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아야 하는데 왜 1등이 낮아져서 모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가운데 어린아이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어린아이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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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흘렀어요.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어린아이의 손을 붙잡고 예수님께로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 혹시나 우리 아이를 만져주시고 우리 아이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말이에요. 안 돼! 이게 무슨 예의 없는 행동입니까? 감히 이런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다니. 당장 데려가십시오. 예수님이 말씀 전하시는데 방해가 되지 않소? 예수님의 제자들이 화가 잔뜩 나서 아이들을 향해 소리 질렀어요. 그리고 예수님께로 가까이 오지 못하게 이렇게 다 막았어요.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에게 화를 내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과 같이 순수하고 연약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의 것이다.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싶으냐? 이런 어린아이를 받아들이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제자들을 혼내신 예수님은 예수님께로 나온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빠짐없이 두 팔로 꼭 안아주셨어요. 그리고 머리에 손을 얹어서 축복 기도를 해주셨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나라는요, 1등하는 사람, 으뜸인 사람, 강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절대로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 나라는요, 약한 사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 꼴찌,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런 사람들이 높아지는 곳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비밀을 너무너무 잘 아셨어요.
예수님께서 계실 때는 어린아이들, 우리 친구들과 같은 이런 어린아이들을 굉장히 작고 하찮게 여겼어요. 그래서 무시하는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예수님께서는 그런 어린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따뜻하게 꼭 안아주시고 축복하셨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어리지만 때로는 내가 너무 작게 여겨지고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은데 그 사랑이 충분히 채워지지 않아 마음이 불안할 때도 있고, 잘 모르겠지만 죽음이라는 단어 앞에 두려움이 생기기도 하지요. 그런데 그런 우리 친구들의 작음을, 연약함을 예수님께서는 우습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무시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우리 친구들을 꼭 안아주시면서 내가 너를 너무너무 사랑해. 내가 너를 너무너무 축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이런 예수님의 사랑을 잘 마음속에 깊이 기억하고 그 사랑을 우리 친구들보다 어린 친구들에게, 또 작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으뜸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어린아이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지 또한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가 때론 작고 연약하고 불안하고 두렵지만 그때마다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 다 아심에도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따뜻한 품을, 따뜻한 음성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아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모두 모두 하나님 나라에서는 으뜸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